정혜영 나이 션, 인스타그램 자녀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정혜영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정혜영 나이, 션, 인스타그램, 자녀 등 정혜영에 관한 궁금증입니다. 정혜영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생으로 올해 나이는 마흔여섯 살입니다. 백육십사 센티미터 키에 사십삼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혈액형은 에이비형입니다. 서울 묵동초등학교, 전농여자중학교, 중화고등학교, 서울예술대학교의 학력을 가지고 있으며 천구백구십삼 년 에스비에스 공채 삼 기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 신인 시절 공채로서 에스비에스 드라마에서 얼굴을 처음 비추며 소녀적인 스타일과 여성스러운 타입을 오가며 광고도 몇 편 찍으며 얼굴을 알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작은 종근당에서 출시한 두통약 변잘 광고인데 슬로우 모션을 통해 고통에서 미소로 바뀌는 세밀한 표정의 변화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한재석과 함께 출연한 드라마 재즈 이후 유학을 가는 바람에 연기 활동을 몇 년 쉬기도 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류시원과 출연한 완벽한 남자를 만나는 방법, 사랑을 위하여, 내 마음의 보석상자를 거쳐 엠비씨 시트콤 연인들과 드라마 당신 옆이 좋아, 백조의 호수, 불새, 변호사들, 구십 일, 사랑할 시간, 에덴의 동쪽 등에 꾸준히 출연하며 다시 존재를 알렸습니다. 특히 불새를 찍었을 때는 사실상 주연급 여배우로서 전성기라 할 수 있는 시기였는데 이때 얻은 별명이 광기 어린 클레오파트라였습니다. 미모도 뛰어난 편이긴 하지만 대중들에게는 연기 잘하는 배우라는 이미지가 더 강합니다. 이천사 년 시월 팔일 힙합그룹 지누션의 멤버 션과 혼인을 올렸습니다. 두 사람은 금슬이 좋기로 유명한데 슬하에 네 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결혼 후에 연예인이면서도 기부를 엄청 꾸준히 한다고 해서 부부가 나란히 기부천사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광고 수익으로 얻은 돈을 집을 장만하는 대신 전셋집에 살면서 매달 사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엔지오를 통해 전 세계의 극빈층 아이에게 후원하고 있습니다. 자녀는 아들 노하랑, 노하율, 딸 노하음, 노하엘입니다. 입양과 국내외의 자선단체에 기부 등 꾸준한 활동을 하면서 한국의 대표 인고 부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